가격이 떨어져 버리니까 키우는 보람도 없고 나는 받는 생각이 나는 가격을 이 정도 받아야 된다 그러는데 그 가격대로 팔려고 내놓으면
그래도 이제 당사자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그거는 그냥
그렇지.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사장님께서 직접 들고 보면 이쪽은 이쪽 이만큼 마음에 드는데 야 이거하고 이거하고 대충 가격 조정해 막 바꿔치기 할 수도 있고, 그죠? 바꿔치기 할 수도 있고 또 내 오늘 뭐 마음대로 이거 뿌리가 좀 약하니까 뭐 내 10,000원 대충 그냥 그런 게 줄게 하고 줄 수도 이래가 거래가 되는데
응? 아,
보내주시고 제가 팔아주고 다 요즘에 흔적이 힘들어요. 일주일에 한 번 오시든지 아니면 2주에 한 번 오셔도 되고 평소에 딱 오셔갖고 봤을 때 한 20개, 10개만, 15개, 20개 딱 보셔갖고 그래갖고 사보시면 돼요.
얼마나?
화장실요? 화장실요? 남자분은 밖에 가세요.
소면 보실 거예요? 소면 보실 겁니까? 예, 소면 보시면 저쪽에 나가시면 돼요. 바깥에.
그거로 되는 거예요.
우리 다른 거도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잎넓이와 이 크기와 뿌리 개수 따라 가격이 차이 나요.
어? 그러니까
예, 그래서 단음이 적당 얼마 하느냐? 장작 전지총은 100만 원 훨씬 넘고, 예, 장작 전지총 입장에서 넘고, 대양 작은 거는 150도로 뭐 200도 먹도 돼요.
5만 원 이상 사동이지. 진짜 항상 옛날 말.
그게 나만 뭐 미친놈처럼 막 사는
하지만 같은 촉인데 나는 전지촉이고 나는 전지촉이고 이쪽도 전지촉인데 이거는 100, 150만 원, 200만 원 받는데 이거는 70도 못 받고 50도 못 받고 경쟁 따라 틀립니다. 이 경매에 뭐 반은 뭐 15만 원 갖고 야, 그거는 이때
합천은 또 이런 게 몇 개잖아. 합천은 이런 게 몇 개냐고.
그러니까
눈도 없어요.
안 맥혀.
눈도 없어요.
육질도 있고
이거 눈도 없는데 키워 눈 나오면 이제 돈 버는 기다.
뭐가 예쁘긴 그게.
키워 보려면 가가라 그래 경매를 18만 원
이것도 변이참 얼만고? 비쌀걸.
그만큼 차이가 나요.
안 물어봤어.
명령은 예양에
상인이요? 상인?
소장 간대. 앞으로 장사다 사고 팔고 할 거래.
애가
여기는 송이난원의 난초입니다.
아유, 오늘 김정은 씨한테 이걸 팔았어야 했는데 엉뚱한 거 좀 사가지고.
유 사장님, 주구마 목성, 주구마 목성, 석당 지금 중상작 같으면 얼마입니까?
근래 안 팔아봐서 모르겠는데, 예.
대충,
조금은. 예?
대충이라도.
아, 잘 모르겠어요.
몰라요.
목성은 한 번도, 제가 목성은 지금까지 거래를 안 해봤어요.
여기는 신문입니다. 신문.
유 사장님, 목성 얼마노?
화성은 내가 거래해봐서도 목성은 거래 안 해봐서. 목성은 거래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합천의 송인의 난실입니다.
예,
30만 4만 하나 있어요.
했는데 요즘은 가격이 많이 내려갔지. 뭐 대부분 전국 대회에서 뭐 상을 많이 받는 그런 난초들 태홍도도 마찬가지고 아무 뭐 제가 초가역하고도 작년에 전국대회에서 5등 했거든요. 꽃을 멋지게 5개 피우가 난간생활 이런 데도 막 녹아 있거든. 제가 피운 작품이. 그래가지고 그래서 떼갖고 종자한다고 두 개 떼난 게 이건 싸도 내가 초가꽃 5개 피우가 전국에서 5등 했어요. 책자 난세계하고 책에도 막 전시에 막 실리가 있고 그래. 태양수 되는 거는 요즘은 가격이 싸고 옛날에는 뭐 전국대회 1등도 많이 한 그런 난 아닙니까.
산반 동년합니다.
태양수 되는 지금은 좀 죽었지만은 태양수 뭐 전국대회 1등도 많이 한 걸 아니고 지나이는 것도 여배에서 1등도 많이 했던 날이고 옛날에는 다.
여기는 아가야. 여기는 언니. 동년 3인분. 삼형제. 여기는 산채입니다.
이것도 산채요.
그 웃는 것도 연하라. 저 이야기는 못하게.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가면 어때요? 말고 갑자기.
함지의 송림난원입니다.
예쁜 서반의 민단역 전진촉입니다. 신화는 예쁘게 붙어 있습니다. 이거는 항산반인데 2000년 도끼입니다. 그래서 2년이 돼도 아직 무늬 소멸이 안 되는 난초입니다. 고급 품종입니다. 이거는 후아벤의 산반입니다. 장대같이 섰습니다. 아직 꽃을 안 달았습니다. 자, 이 품종은 백록인데 그 태양초로 아주 밑자리도 좋고 요즘 인기 상품이죠. 금계열 3반 놓고입니다. 예쁩니다.
아따 이쁘다.
예. 신화도 달려 있습니다. 예쁘게 자마 달려 있습니다. 자, 4개 튼튼한 4개입니다. 뒤쪽에 비해 가지고 잎폭과 무늬가 발전을 잘했습니다. 자, 이거는 한엽계열의 도화목 한엽계열입니다. 전지촉입니다. 분갈이 하면서 한촉 살짝 떼어왔습니다. 자, 이거는 장단입니다. 잇끝 하나 타지 않은 태양초 장단입니다.
장단.
예, 작품 떼갑니다. 자, 이거는 3반의 그 메리트 좋은 도안골 3반. 한때 인기가 엄청 많았죠.
지금도 많어.
예. 자, 이거는 산채 출발의 3반입니다. 모촉은 다치식으로 섰는데 내년에는 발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황산반 중투. 네, 이거는 꽃과 예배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난초. 이거는 일반 중투. 올해 두 촉 받았는데 하나는 유령으로 나오고 하나는 중투로 나왔습니다. 자, 땡입니다.
우리밴드 회원 박고왕님 난초였습니다.
아니요.
이거 오빠 거요?
아, 집에 나름 주부지 집에 기름만 떨어지고 한철 가왔다.
쌀 떨어져 갖고 가지고 온 게 아니고.
기름이 떨어졌어.
여기는 오늘 경매 상품입니다. 이 집에는 오늘 쌀 떨어져 갖고 가지고 나왔대요. 석유 떨어지고.
나름 주부지인데 기름 떨어지면
이거는 뭡니까? 단엽입니까? 환엽입니까?
환영.
환엽이.
요런 거는 이제 요 두 개 요거 키워놓고 두 개만 더 박으면 이제 작품 바로 되는 게다. 수량.
예.
여기 있었어. 자, 황산반. 이거는 가격이 얼마 안 나올 것 같은데, 요거보다. 자, 요거 먼저 할게요. 자, 촉수가. 자, 촉수는 총 3촉.
아, 만지지 마라.
자, 황산반 갑니다. 아유, 야, 황산반 떨어졌습니다. 잘 떨어졌습니다. 신화 받으면 이것만큼 더 화려하게 나올 겁니다. 자, 산채품 황산반.
내가 살게.
자, 만, 5만, 5만, 5만. 자, 6만 나왔습니다. 6만, 6만. 어여? 요거 하려고 지금 기다리지? 신화 받으면 이건 잽도 안 돼. 자, 현재 6만, 7만 두 번, 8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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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만.
바로 껐다 갔더네.
자, 10만 나왔습니다. 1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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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만. 자, 10만 낙찰. 자, 출발. 10만부터 갑니다. 10만, 11, 11만.
11,
늦으면 스톱입니다. 12, 12만.
14,
자, 13만, 13만, 14만, 15만,
15,
16.
16만, 17만, 17만.
17.
어? 그 가격이 안 되는데? 자, 현재 17만. 자, 17만 마지막. 자, 17만 축하드립니다.
두 개. 자, 갑니다.
6만.
잘생겼다. 자, 만.
6만.
6만 나왔습니다. 7만. 자, 10만 나왔습니다. 10만. 10만. 11만.
12.
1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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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만. 13만. 자, 13만. 13만 마지막. 자, 14만 나왔습니다. 14만. 14만. 15만. 15만. 자, 15만 마지막. 자, 15만. 아주 화려한 놈입니다. 자, 요거는 무늬가 소멸되는 게입니다. 나중에 되면 무늬가 없어집니다.
유튜브 올렸나?
자, 갑니다. 아주 아주 무늬 좋습니다. 자, 만내가 만. 출발 만. 아니요.
2만.
2만.
3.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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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현재 3만. 이건 안 된다. 3만.
유차입니다.
자, 입변 항상 뿌리 세 가닥. 아따, 색감 좋고 잎 좋다. 배불대기. 자, 갑니다만.
5만.
5만. 자, 주인가가 있습니다. 주인가가 이거 딱 있습니다. 자, 주인가 이거 딱 보여주고 갈게요. 자, 현재 5만.
7.
자, 7만. 7만.
10만.
자, 10만. 10만. 10만.
이제 필요한 나오고.
10만.
이제 더 찍으면 가지고.
자, 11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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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1만은 안 되고.
그 주인가 지금부터 동시에 해도 돼요.
지금부터 주인가 없이.
예, 예.
자, 지금부터 주인가 없답니다. 11만에서 만원만 더 하면 가져갑니다. 자, 12만 나, 자, 12만 나왔고. 자, 주인가 없습니다. 25만원 주인가인데 이거는 없고. 자, 지었습니다. 자, 현재 12만.
장난이다.
12만. 12만. 자, 12만 마지막. 자, 12만 되겠습니다.